시끄럽던 선거판이, 선거철이 끝났습니다. 남긴 것은 어떤 당은 흥하고 어떤 당은 쇠하였다 하는 것이지요. 어떤 인물은 흥하고 어떤 인물은 쇠하여졌습니다. 그런데 그 흥과 쇠가 꼭 숫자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흥함과 쇠함이 영원하지도 않다는 것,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흥과 쇠에 지나치게 과도하게 몰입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근데 흥한 거에 너무 취해 있으면 안 되고 또 쇠한 것에 너무 붙잡혀 있어서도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 흥과 쇠함에 과도하게 몰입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지금 처한 상황에서 심각하게 우려를 표명하는 그런 가운데서 출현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에게 찾아와서 선생님, 우리에게 오던 사람들이 모두 예수님에게로 가나이다. 우리에게 모여서 우리를 흥하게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에게로 가서 예수를 흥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자꾸 많아지고 우리는 자꾸 적어집니다. 이제 둘러보세요. 우리 주변은 썰렁하지 않습니까? 무슨 아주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우리 망하게 생겼습니다. 선생님, 극단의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의견을 피력한 것이지요. 그리고 그 상황을 세례 요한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제자들이 조성한 분위기에 휩쓸려 들어가지 아니하고 아주 담담하게 자신의 입장과 자신의 심정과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역할을 담아서 제자들에게 주신 아주 짧은 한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불평하고 시기하며 자학하는 말이나 체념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있는 세례 요한의 진심이 담긴 그런 신앙 고백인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섬기고 받드는 그런 사람들은 주님이 내 속에서 흥하는 삶이야말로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우리 복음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이 흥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쇠하게 하는 일을 하게 되면 그 신앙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참된 기쁨이 없습니다. 참된 은혜가 상실됩니다. 있던 믿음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르지를 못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내 안에서 예수는 자꾸 소멸되고 내 안에 예수는 자꾸 쇠해져 가고 나만 자꾸 부해져 간다고 한다고 하면 뭔가 지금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강하면, 내가 부하면 주님이 내 속에서 약해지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쇠하여질 때에 주님이 내 안에서 강하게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그것만이, 그 길만이, 그렇게 하는 것만이 믿는 자의 평안이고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명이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본분에 우리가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밭을 가보면 흙보다 바위들이 더 많아요. 돌덩어리도 더 많아요. 어느 밭을 가보면 곡식보다 잡초가 더 무성한 밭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흥해야 할 것은 쇠하고 쇠해야 할 것은 흥하는 잘못된 예인 것이죠. 이건 주객이 전도된 거지 않아요. 당연히 밭은 흙이 더 많아서 씨를 뿌려서 가꿀 그런 공간이 주된 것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돌짝밭이어서 바위덩어리만 무성해서 씨를 뿌려도 씨를 뿌려서 자랄 공간도 없는 그런 밭은 사실은 잘못된 밭 아니겠습니까?
좋은 밭에 곡식을 뿌렸는데 곡식이 흥해야지 가라지가 흥해 있으면 그것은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본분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온 마지막 시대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요한에게 주신 사명, 그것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메시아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어린 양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십자가를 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이전에 파송된 그리스도의 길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가실 그 길을 위해서 예비하고 그 길을 평탄케 하는 자이며, 그는 신랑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이며 신랑의 들러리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요한이 줄기차게 강조한 부분입니다. 나는 이것이 내 사명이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며 나는 메시아가 아니며 나는 신랑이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길을 예비하는 자이며 메시아를 위해서 길을 닦는 자이며 나는 신랑을 위해서 신랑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들러리를 서는 들러리이다. 나는 그 일에 충성을 다할 것이며 그 일을 잘 해낼 것이다. 그 본분에 내가 서 있을 것이다. 흔들림 없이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지요. 그러므로 그가 증언하는 예수님이 흥하는 것을 보고 그것으로 그는 만족했고 기뻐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도리어 자기가 쇠하여져서 예수님이 흥하여진다면 그것을 더욱 원하는 바로다 한 것이죠. 사람들은 들러리보다도 주인공을 좋아합니다. 들러리로 갔다가도 자기가 주인공이 되기를 소원해요. 어떤 역할을 맡았을 때도 분명히 자기가 들러리인 줄 알고 부름을 받았고 쓰임을 받고 그런 가운데서도 주인공 확 죽어버리고 내가 주인공 되면 좋겠다. 그게 인간의 욕심인 거예요.
그래서 신랑을 배신하고 자신이 신부를 차지하는 나쁜 경우를 우리는 경험하기도 합니다. 신랑이나 신부가 돋보여야 할 자리에서 들러리들이 돋보이는, 들러리들의 경쟁의 장이 되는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신랑이나 신부의 들러리로 나갈 때 아주 명심해야 됩니다. 또 신부의 들러리가 되고 신랑의 들러리가 돼서 그 예식장에 있을 때 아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날은 신랑이나 신부보다 더 예쁘게 하고 나가면 안 되고 그 자리에서 신랑과 신부보다 더 광채가 나면 안 됩니다. 광채를 죽여야 되는 거지요. 그렇죠. 그 자리에는 뭐 줄에도 광채가 나면 안 되고 거기 시어머니나 시아버지나 무슨 친정어머니나 친정아비나 그 형제들이나 신랑의 들러리나 신부의 들러리나 그들이 광채가 나면 안 돼요. 그들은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들러리로 간 사람은 반드시 들러리 노릇만 해야지 자기가 신랑이나 신부를 유혹해서 그것을 차지해버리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가끔 가끔 그런 시종자가 있어요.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해야 할 사람들이 자신이 예수님보다 더 높아져서 자신이 교주가 되고 신도들의 모든 주목을 받고 자신이 영광을 받는 그런 경우가 있다, 발생한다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인간이 신령하고 아무리 그 인간이 출중한, 탁월한 그런 인격을 갖추고 은사를 가지고 그렇게 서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묶이거나 그 사람에게 엮이거나 그 사람에게 경배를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사람이 특별히 거룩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특별히 신령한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한, 특출한 그런 모세와 같은 그런 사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신령해도 여러분, 사람은 사람인 거예요. 신령해도 사람은 사람이다. 우리가 경배의 대상이 아니다. 숭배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 영혼을 책임지도록 우리 영혼을 거기다가 맡기는 그런 대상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요한에게는, 여러분, 요한에게는 추종자들이 있었습니다. 요한의 교도들이 있었어요. 요한은 신령파예요. 요한은 영적 파워를 가진 그 집단 속에서 가장 뛰어난 탁월한 영적인 사람인 거예요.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자신이 메시아라고 한마디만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조금만 기회를 이렇게 열어주면 알아서 기어서 그렇게 대접해 줄 그런 사람들이 풍성하게, 충만하게, 넘치게 그때 거기 있었다는 거죠. 내가 메시아야. 내가 그리스도야. 내게 붙어. 그러면 끝장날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의 종교가, 세례 요한교가 생기지 않는 이유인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보다 못한 것들이 한 것 하나씩 차려가지고 다 자기 거라고, 자기가 교주도 하고, 자기가 뭐 예수도 하고, 자기가 하나님이다 하고, 자기가 그리스도도 하고, 자기가 메시아다 하고 하고 있는 그런 이들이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요한은 예수님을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예수님의 신들매를 감당하기도 벅찬 그런 사람인 것을 자인했고 시인했고 그리고 고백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아무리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 그의 출처는 땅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신령한 그런 사람들, 그런 주의 종들, 그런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출처가 하늘이 아니고 땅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땅에서 난 자요, 땅의 아들입니다. 땅에서 직책으로 땅에 매어 있는 그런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니, 땅에서 왔다는데 왜 자꾸 하늘에서 온 사람처럼 취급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생기고 그게 사이비가 되고 이단이 되고 그게 잘못된 신앙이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땅의 것뿐이에요. 땅의 열매에 불과한 거지요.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출처는 이로부터이라는 사실, 하늘로부터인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보내신 자요 이로부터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모양을 입으시고 성육신 하셔서 내려오신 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것을 확실하게 인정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예수님을 시기하거나 예수님이 잘 되는 것을 배 아파할 이유가 없어요. 나는 땅에서 온 자이고 그분은 하늘에서 온 자임을 알기 때문에 하늘에서 온 자가 다 차지해도 땅에서 온 자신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음을, 또 경쟁 상대가 아님을, 오히려 그분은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하리라, 나는 그의 신들매 감당하기도 신발끈을 묶고 푸는 것도 감당할 수 없는 나는 그런 자에 불과하다 하고 생각한 것이죠. 형제가 논을 사고 밭을 사고 건물을 사고 그러면 배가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제가 그런 것을 산다는 것, 그것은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아주 오히려 흐뭇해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바로 세례 요한인 거지요. 이 세상에 세례 요한만 같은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선거철마다 느끼는 그런 것이지만, 참 이게 후보로 나와가지고 자기 선전만 부지런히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부지런히 자기 정책 말하고 열심히 자기 선전하고 자기 하려는 일을 말하고 내가 이런 일을 하려고 하니까 내게 붙어라, 내게 힘 좀 실어달라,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꼭 남 걸고 넘어지고 상대 후보 비방하고 그거에 거의 열을 올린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후진적인 발상이고 후진적인 생각이고 후진적인 그런 선거 문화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백성은 선진국가 선진 시민이고 선진 백성인데 이 정치학에 나오겠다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후진적이고 더 훨씬 더 뒤처져서 아주 발꿈치도 따라오지 못할 그런 수준에서 이런 일들을 한단 말이죠. 세례 요한은 내가 쇠하여야 그가 흥할 수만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쇠하여도 좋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이유가 아닌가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례 요한을 지목해서 이 사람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이보다 더 큰 자가 없다. 최고로 큰 자다. 그런 표현을 쓰셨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적어도 이 칭찬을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네가 크다. 왜? 자기가 흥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섬기려고 하고 자기가 쇠하여지고 자기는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로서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고 나머지 모든 것들을 다 그리스도에게 돌렸기 때문에 그는 천국에서 가장 큰 자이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
성도 여러분, 내가 쇠하여 우리 주님이 흥하실 수만 있다면, 내가 쇠하여 우리 교회가, 주님 몸된 이 교회가 흥할 수만 있다면, 내가 쇠하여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이 흥할 수만 있다면, 내가 쇠하여서 정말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흥할 수만 있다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이게 세례 요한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의 목회 철학이었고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례 요한의 발자취를 따라서 바울 사도의 발자취를 쫓아서 내가 쇠하여 주님이 흥하고 우리 교회가 흥하고 하나님 나라와 주의 복음이 흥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흥할 수만 있다면 나는 조금도 섭섭하거나 조금도 안타까워하거나 그런 것 없이 나는 감사하고 감사하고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그렇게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 입술에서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세례 요한의 인생관은 주님을 흥하게 하는 삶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높이는 삶이 세례 요한이 추구하는 삶의 목표였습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 모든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여야 하고 또 인생관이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그렇죠? 우리의 삶의 목표를 하나님을 흥하게 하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요케 하는 생활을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생이 행복해지는 비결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흥하게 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흥하는 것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흥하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흥황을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자꾸 자신을 흥하게만 하려고 하고 하나님에게는 인색할 대로 인색하기만 하기만 하면 결국은 자신은 쇠하여지고 만다 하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주님을, 주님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흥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목표가 또 삶의 질이, 삶의 방향이 자신만 흥왕하게 하려는 삶이 아닌 오히려 주님을 흥하게 하려고 하는 삶, 나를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가 흥왕해지고 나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흥왕해지기를 소망하는, 또 그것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흥왕을 책임질 때 주님은 우리의 흥왕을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